네, 오늘도 낮 동안에는 무덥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방의 기온이 30도 안팎으로 어제보다도 조금 높겠고요. 남부를 중심으로는 자외선도 강할 걸로 보입니다. 또 오후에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충청과 남부지방 곳곳에 소나기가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나오시는 게 좋겠네요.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볼까요? 네, 오전까지는 수도권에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서울은 24.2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한낮에는 28도까지 오르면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오늘은 동해안 지방도 기온이 크게 오릅니다. 강릉이 29도까지 오르겠고요. 강원 산간과 동해안을 따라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네, 광주는 현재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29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또 광주를 포함한 호남 지역에는 늦은 오후부터 새벽 사이 소나기도 한 차례 지나가겠습니다. 대구는 오늘 불볕더위가 예상됩니다. 앞으로 32도까지 치솟겠고요. 자외선도 매우 강할 걸로 보여서 낮 동안 바깥 활동하실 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제주도는 대체로 맑은 날씨 속에 낮 기온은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네, 내일도 오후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고요. 이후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다가 다음 주 초반엔 또다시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